너, 너, 너다. 맞점. 내가 준비한 거야, 희원이. 이거. 아, 진짜 나와. 아, 진짜? 오.
하나 보여드릴까요?
넌
아니야?
어때요? 맛있게 꼭꼭 씹어서 드시면 되고요. 제가 준비했어요. IZONE 멤버들을 위해서 이 정도는 별거 아니잖아요, 사실.
공주들의 우아한 아침 식사.
앨리스, 곱창은 없냐고.
죄송합니다. 제가 차마 준비를 못했습니다.
얘들아, 오늘 끝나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? <laughs> 얘들아, 오늘 끝나고 조개구이 먹으러 갈래? <laughs> 어?
너 조개와 친구 아니야? 먹어도 돼? 우리 집에 호두 많은데 견과류 좀 가져갈래?
에이, 그런 게 친구가 어딨어.
나는 집 가기 무섭다 얘들아. 자꾸 그 머리카락 많이 할명 있잖아. 그 사람 자꾸 괴롭혀. 힘들어 얘들아. 너 언니는 좀 괜찮아?
응? 너네 언니
너네 언니 잘 사셔?
너네 언니 지금 안 듣고 있어.
방에서 안 나와. 아 진짜?
음.
그 남자친구 잘 지내고 있어? 그 남편 남편.
앞 아, 너 남자친구 잘 있어?
너 당연하지.
너 당연하지.
그래서 돌아왔네 그래도.
왜?
응, 착하게 사니까.
아, 아, 다행이네.
아 진짜. 너, 너 호주 장사 더 잘 되겠다. 그 체인점으로 열었다고 아니?
우리 집 호두까기 인형들이야 그냥 다.
민주야 너는 머리 좀 잘랐나 보네.
너도 안 좋아해? 아, 나 좀 잘랐어. 너무 더워서.
아 진짜?
나, 나도 이제 다스려야 돼.
나는 사실 나 잘 몰라. 나를 잘 몰라.
어 너는 너는 우리 미주 언니 잘 알 거야.
뭐지? 그래.